안녕하세요, 쿠피디입니다. 오늘은 부모님 어버이날 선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매번 돌아오는 어버이날이지만 매년마다 마음은 참 뜻깊은 것 같습니다. 이에 많은 분들이 이왕이면 더 좋은 부모님 어버이날 선물을 해드리고 싶어서 고민하실 텐데요. 아시다시피 매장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차이는 좀 많이 납니다. 게다가 많은 온라인에서는 가정의달 행사까지 겸하다 보니 어떤 것을 사더라도 온라인 쇼핑몰이 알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제가 몇 시간에 걸쳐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우리 이웃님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종류별로 워낙 잘 정리해서 아마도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 부모님 어버이날 선물로 뭐가 좋을까요? 매번 오는 좋은 날이다 보니 자녀된 입장에서 항상 고민이 됩니다. 물론 뭐니뭐니 해도 용돈이 제일 좋다고는 하지만 이번에는 조금 더 특별한 것을 드리고 싶지요. 그렇다 보니 항상 드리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강한데요. 일단 저는 뻔하지만 꽃다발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가 작년에 어버이날 때 어머니께 꽃다발을 드렸더니 오히려 용돈보다 좋아하셔서 놀란 기억이 있네요. 또한 요즘은 현금 선물 박스도 아이디어 멋지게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카네이션도 잘 디피가 되어 있고 말이죠. 그 외에 오래된 가전들을 바꾸어드리는 것도 좋습니다. 저의 경우 지난주에 부모님 어버이날 선물로 티비를 바꿔드렸는데 삼성 오십 인치 티비가 육십만 원이 안 되었습니다. 스마트 기능은 다 들어가 있는데도 말이죠. 그리고 지금의 코로나 환경이라면 아직은 면역력을 생각 안 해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것은 부모님뿐 아니라 가족, 남녀노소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벌써 여름 날씨가 다가오지요. 에어컨도 필수이고 할 수만 있으면 저는 안마의자가 부모님 어버이날 선물로 어떨까 싶습니다. 저도 현재 쓰고 있지만 굳이 비싼 것이 아니더라도 중저가대라 할지라도 정말 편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의외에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어버이날 선물 추천을 아실까요? 바로 아버님들은 전기 면도기이고 어머님들은 화장품입니다. 특히 아버님들이 쓸만하다고는 하지만 아직 수동 면도기를 많이 쓰시는데 요즘 나오는 필립스나 브라운의 구 시리즈 모델들은 정말 좋습니다. 한번 사면 오래오래 가고요. 이 외에도 알뜰한 자급제 스마트폰을 포함해서 여러가지 부모님, 어버이날 선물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특히 지금의 판매처들의 행사 기간이다 보니 배송까지 생각하면 며칠 내로 알아보셔야 할 것 같아요. 제가 알아본 곳은 지금 판매처 행사로 더 알뜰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언제나 이럴 때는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빨리 비교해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더 좋은 곳이 있으면 빨리 수정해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위 영상에 나온 부모님 선물의 알뜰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